자, 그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원교회 유년부 10월 29일 수원교회 유년부 오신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조절 아홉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에요. 종교개혁주일. 네. 자, 우리 찬양 다 함께 불러볼까요?
우와, 재밌는 찬양이다.
이 노래 알죠? 몰라요?
재밌는 찬양이다.
알아요? 자,
오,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모아. 니네 알잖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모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보석 발견한 사람은 뛰며 집에 돌아가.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맛을 사고 말 거야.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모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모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발견한 사람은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맛을 사고 말 거야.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정글은 마치 같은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첫 곡은 마치였습니다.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를 위해 임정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을 예배드리는 곳 유년부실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다른 생각하지 않고 우리들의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믿음과 은혜 가득한 예배 되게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 시간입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전도사님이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년부 친구들이 귀 기울이며 기쁘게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유년부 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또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아볼까요?
얘들아, 성경 가져오는 거 깜빡했나요?
찾아볼까요?
번호 뽑고 성경 가지고 와야지. 어서와.
저기 안녕. 자, 우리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
로마서 아니 찾아볼까?
신약 성서 있어요. 신약 성서. 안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다은이랑 안 올 거야 또. 빨리 찾으세요. 그럼.
재우가
거기 구약 성서예요. 신약 빨간색 쪽. 빨간색 쪽에 있어요. 빨간색. 롬 써져 있는 거. 롬 써져 있는 거 찾아볼까요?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
롬이라고 써있는데.
로마서.
지역이 몇 번이에요? 1번이면 여기 아니네요.
로마서. 선생님들 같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롬 써져 있는 거. 재원이 찾았어요?
마, 유,
이제 찾았나요? 응? 롬 써져 있는 거. 로마서.
엄마.
세련이 찾았어? 응. 오, 잘 찾는다. 시호도 잘 찾고.
그렇게 찾으면 순서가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
어, 찾았어? 새로이 찾았어? 어, 다음에 찾았고, 시우는 찾았고. 어? 여기 로마서, 그리고 저 9장은 네가 찾은 거잖아, 세 번째로. 여기 8. 9장.
다 찾았나요? 오! 오랜만이다.
더워서 요즘 더워서 너무 몰려 너무 때렸어.
다 찾았나요?
아니요.
다 찾았으니까 자, 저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은 제가 읽고 2절은 여러분들이 3절 읽어주시면 돼요. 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우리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하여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아멘. 자, 오늘 핵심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말씀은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한국. 네. 네. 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워라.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서로 모여서 살기 위해 높은 탑을 쌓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말을 다양하게 하셔서 그들이 흩어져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같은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같은 땅에 모여 나라를 이루게 하셨죠. 대한민국 어딨나요? 대한민국 어딘지 알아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요?
아니요.
저거요.
여기 있죠?
초록색 작은 거요.
네, 바로 <clears throat> 대한민국, 즉 우리나라 역시 하나님이 이루신 나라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같은 민족끼리 같은 언어를 사용하며 비슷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대한민국의 국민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나라를 생각하며 몇 가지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나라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라는 사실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가 좋은, 좋은 나라가 되길 힘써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통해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세요. 모든 나라에는 사람들이 지켜야 할 법과 규칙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의 자유를 빼앗거나 우리 삶을 불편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법과 규칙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법을 지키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재원이.
받게 돼요. 헐. 헐.
벌. 또 뭐 없나요?
네?
예. 네, 안정과 질서가 없어서 매우 불안한 마음으로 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나라의 법과 질서도 잘 지키며 살아야 해요. 법을 잘 지키면 나와 비롯한 사람들이 안전하고 질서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네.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나라를 사랑해야 합니다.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곧 그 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사랑하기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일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고 외롭고 소외된 사람들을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최고의 사랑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가길 원하세요. 구약에 나오는 예레미야 선지자 역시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잘못된 길을 가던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며 그들에게 힘있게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자기 민족을 위해 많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죠. 또한 신약에 나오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기 민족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기를 소망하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민족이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 자신은 잘못되어도 괜찮다고 고백했어요. 나는 내 동포, 내 동족들을 위해서라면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져도 좋다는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역시 예레미야와 바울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나라와 민족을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완벽한 나라가 아니에요. 여전히 부족한 모습도 많고 앞으로 고쳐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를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이 나라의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며 살아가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우리나라를 축복하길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를 더욱 아끼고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사람, 쓰임받는 사람이 되길 원해요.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으로 많은 사람에게 유익과 축복을 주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 기도가 시오였는데 혹시 새론이 혹시 저번 주에 했구나. 다음 주가 재욱이다. 다음 주가 재욱이어서 혹시 이번 주에 이렇게 바꿔서 해도 괜찮을까요? 재욱이? 괜찮을까요?
괜찮지?
싫어요.
아니면 시호가 해줄 수 있을, 재원이가 해줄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헌금송 다 같이 불러볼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자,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쁘고 아름다운 감사한 마음으로 이 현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비대비로 함께 하게로 해주세요. 이것저것 셀라 죽고 그러며 예수님을 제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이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10월 29일 수원교회 유년부 광고입니다. 창조절 아홉째 주일이에요. 아홉째 주일. 네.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추워지고 있는데요. 낮에는 좀 덥네요. 네. 보일러를 어제 틀어놨는데 좀 많이 덥죠? 부서실이.
저는 불 안 치고 그래요. 왜냐면 저는 선풍기를 틀어요. 너무 더워요.
그래요? 전사에도
저는 아예 안 추워요. 어제 에버랜드 너무 추웠어요.
어제 에버랜드 갔어요?
그래서 너무 추워요.
그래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그래서 요즘 그래요. 아침에는 엄청 춥고 그래도 낮에는 따뜻하죠, 여러분. 낮에는.
밤에 제일
맞아요. 밤에 엄청 춥습니다. 지금은 좀 덥죠? 여러분 따뜻하죠?
아니요.
네, 그래서
돼지고기 될 것 같아요. 돼지고기? 아니 그러면
자, 네, 알겠습니다. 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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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자, 네, 점점 추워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독감 조심하시고 전도사님도 엄청 아팠었습니다. 네. 저번 주에 아팠었어요, 저도. 그래서 환절기 다들 조심하시고. 왜? 재원이 왜?
근데 왜 기타가 여기 있어요?
기타 교사 기도회 때 제가 네, 찬양 인도를 했습니다.
감기 걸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조심하시고 빨리 낫기를 기도할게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오늘은 창조절 아홉째 주일, 종교개혁주일이에요. 여러분. 네, 아무튼 이렇게 알고 다음 주 예배위원입니다. 기도로 정대건 선생님, 헌금 기도는 재욱이입니다. 이재욱 어린이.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함께 하고 마칠게요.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